안녕하세요. 한국의 플로리스트 임경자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할 꽃다발은 화이트 계열의 라운드형 꽃다발을 다 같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재료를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 자, 한국에 지금 되게 귀하게 또 많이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쿠르쿠마, 그 다음에 프리지아, 와이어, 유니폴라, 아스트란시아, 브러싱 브라이드, 소국, 그리고 흰색 줄무늬가 들어가 있는 부직포인데 약간 투명합니다. 그리고 조금은 이제 재료가 고급스러움을 느끼게 하는 포장 재료와 그 다음에 비즈가 살짝 섞여 있는 부직포입니다. 그래서 부직포를 활용해서 오늘 라운드 꽃다발을 예쁘고 아름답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소국, 필러 플라워인 소국을 살짝 먼저 잡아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와이어, 흔하게 나오는 소재는 아닙니다. 이 소재는. 자, 이것을 역시 처음에는 이제 수직으로 잡습니다. 유니폴라 중간에 살짝살짝 한들한들한 느낌으로 삽입을 해주시고요. 달라붙어 있을 경우에는 살짝살짝 털어서 떼주시면 됩니다. 잡아당기지 마시고. 그 다음에 아스트란시아, 얘도 이제 이렇게 바람이 불면 살랑살랑 소리 나는 그런 느낌을 가진 소재여서 수입 소재입니다. 자, 그리고 형태가 살짝 드러나는 이제 향기가 있는 프리지아. 자, 꽃들은 많이 다치지 않도록 가볍게 또 조심스럽게 상처가 나지 않도록. 자, 얘는 이제 바깥쪽이 가늘고 길게 되어 있는데, 자, 이것을 바깥쪽으로 하셔도 되고 안쪽으로 하셔도 별 무리는 없는데요. 이게 이제 서게 됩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사용을 하실 때는 이렇게 바깥쪽으로 많이 긴 거일 경우에, 여기가 끝이 살짝 긴 거일 경우에는 바깥쪽으로 많이 사용을 합니다. 그 다음에 brushing. Brushing은 사방으로 나 있는 꽃입니다. 잠깐, 자, 이렇게 해서 안쪽으로 살짝 넣어 주시고요. 자, 그룹핑을 해서 살짝 모아서 그렇구나. 그래서 크루쿠마는 제가 한쪽으로 이렇게 모아봤습니다. 자, 들어가 있는 것은 살짝 뽑아 올려주시고, 자, 꽃의 표정은 안쪽을 바라볼 수 있도록, 자, 이렇게 세워서, 그래서 중앙이 살짝 입체적으로 올라오게 만들어 주셔도 되고, 지금 제가 하고 있는 건 약간 평면에 가까운 형태라고 볼 수 있어요. 꽃다발을 잡았을 때 하단 부분으로 많이 내려가게 되면 조금 작아 보이는 느낌이 나기 때문에 얘를 살짝 펼치는 느낌으로 잡고 있습니다. 자, 손을 안쪽으로 넣어서 가운데를 살짝 올려주실 수 있고요. 지금 현재 프리지아는 나오는 계절이 아니기 때문에 저희 나라에 프리지아는 수입을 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가벼운 느낌이 나는 유니폴라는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이렇게 띄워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자, 한 번은 돌려볼까요? 자, 이렇게.
이제 이 와이어라는 화이트 소재는 수입은 아니고 지금 국내에서 생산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고 바깥쪽으로 이렇게 나가게 배치를 해줄 수도 있다. 자, 그래서 포장지를 이따가 사용하실 때 얘네들이 이제 이렇게 해서 잡아서 여며지는 느낌을 해줄 수 있기 때문에 크게 무리 없이 포장지를 사용하실 때 여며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 마무리는 이렇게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포장 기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장을 하실 때는 먼저 이 꽃의 형태가 라운드 형태로 예쁘게 잘 나왔는지 표정을 먼저 살펴주시고요. 그리고 포장지를 어떻게 이제 어느 정도를 잘라서 할 건지에 대한 구상을 끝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 부분을 바인딩 포인트를 부직포를 이용해서 먼저 묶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금은 길게 해서 자, 여기를 이렇게 잡아서 묶어 주시고요. 자, 엄지손가락 손등 위에서 제가 말씀드린 철사를 자, 두 바퀴 또는 세 바퀴 정도를 살짝 돌립니다. 그래서 자, 이 부분을 이렇게 와이어를 돌려서 마무리 해주시고 철사는 한 1cm 정도 남겨주시고 잘라서 밑으로 여며서 마무리 해주시면 됩니다. 줄기는 역시 20cm 정도를 잘라서 마무리 해주시고요. 경우에 따라서는 이제 이 부분이 많이 크거나 또는 그러니까 두껍거나 또 높지 않기 때문에 조금은 더 잘라도 상관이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있는 꽃다발보다 조금 더 제가 약간 짧게 자르겠습니다. 자, 이 정도. 그래서 자르신 다음에 꽃다발을 살짝 눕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때 이제 백합이나 이런 것들은 세워서 이렇게 세워서 물통이나 이런 곳에 보관을 하시고, 자, 지금은 백합이 아니기 때문에 먼저 자, 부직포 또는 자, 여기 있는 화이트 계열의 포장지를 자, 같이, 자, 이거하고 같이 잘라서 포장지가 감싸는, 여며지는 형태를 하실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것은 제가 벌어지는 형태를 살짝 해볼 건데요. 보통 여성의 손으로 한 뼘 정도가 약 20cm입니다. 그러니까 20 또는 약 30 정도 해서 두 장 정도를 자르겠습니다. 자, 자르시고, 자, 이것을 여며져 있는 안쪽이, 자, 이게 뒷면이 아닌 앞면으로 보여질 수 있도록 해주시고, 자, 여기에서 자, 한 10cm 정도 이 부분을 이렇게 접습니다. 손으로 대고 하단 부분에서 10cm 정도를 살짝 여며서 이렇게 접어주세요. 자, 다시. 자, 눌러서 이렇게. 그래서 이거는 반복 연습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한 번에 잘 나올 수도 있지만 잘 나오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손을 바꿔서 이렇게 잡습니다. 자, 또 하나를 앞면이 안쪽으로 향할 수 있도록 해주시고, 자, 한 손으로 누릅니다. 네, 경우에 따라서 이렇게 누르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잡아서 여기 안쪽으로 살짝 이렇게 앉는 형태로 만들어 주시고요. 자, 얘를 자, 바깥쪽에서 이렇게 핍니다. 자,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여밉니다. 그래서 결합을 해주시면 됩니다. 약간 항아리 같은, 항아리가 앉는 느낌? 자, 얘를 크게 잘라서, 이 포장지를 크게 잘라서 살짝 이렇게 올리게 되면 이 꽃이 전체적으로 포장지 안쪽으로 들어가는 느낌이 연출이 될 거고요. 저처럼 좀 짧게 잘라서 꽃이 드러나는 형태를 해주시는 것도, 네, 이제 고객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원하시는 대로 또 필요에 따라서 넣을 수도 있고 바깥쪽으로 빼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자, 이게 포장지가 지금 두 장, 두 장, 네 장이기 때문에 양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게 내려가지 않도록, 자, 이게 내려가지 않도록 살짝 올려서 자, 철사로 단단하게 손등 위에서 묶습니다. 자, 당기고 가슴에 대고, 그리고 포장은 온몸으로 하시면 돼요. 운동도 됩니다. 땀도 납니다. 자, 이렇게 하시고 잘라서 가볍게 테이블에 살짝 넣겠습니다. 그리고 두 장의 포장지를 활용을 하실 수도 있고, 여름 같은 경우는 약간 투명감이 있게 하나를 사용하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한 장은 두 장을 사용했을 때 조금 더 투박한 느낌이 날 수 있으므로 한 장 정도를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꽃다발이 길지 않을 경우에는, 아주 짧을 경우에는 얘를 커트해서 사용하실 수도 있고, 자, 이렇게 드러나게 이렇게 여며서 한 번을 휘어 감는 듯하게 접어보시고 사이즈를 확인한 다음에 자릅니다. 자, 잘라서 이렇게 한 번에 여며주시면 되십니다. 그래서 양면 테이프를 살짝 붙여서 사용해 주셔도 되고, 그 다음에 위쪽이 살짝 벌어지는 느낌, 자, 벌어지는 느낌, 여기는 통으로 가게, 일자로 가게. 자, 안쪽을 살짝 잡으시고 이렇게 올립니다. 자, 올려서 수평에서 약 5cm 부분에서 이렇게 여밉니다. 자, 수평에서 하단 부분 5cm 부분에서 살짝 그대로 여밉니다. 그래서 손에 힘을 주시고 그대로 듭니다. 들어서 살짝 벌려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포장은 마무리가 되어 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자, 역시 철사가 잘 보여지도록 하기 위해서 그린 철사를 제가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손등 위에서 들고 얘를 이렇게 당기셔도 되고, 경우에 따라서는 놓고, 자, 당겨서 이렇게 손 몸으로 안아서 자, 이렇게 여미시고, 이 부분이 조금 이제 부응할 때는 이렇게 스탬플러를 탁탁 찍어 주실 수도 있다. 탁탁 찍어 주실 수도 있습니다. 자, 꽃다발을 예약을 하시고 물속에 담구어 놓으실 때는 이 부분이 살짝 벌어진 상태가 좋기 때문에 고객이 찾아가실 때, 주문을 하시고 찾아가실 때 이 부분을 여며서 이렇게 마무리를 해주시는 방법이 더욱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리본을 제가 접는 것을 했었는데요. 자, 지금은 이거를 화이트 톤으로 해서 이렇게 묶는 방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본이 조금 약간 깁니다. 길지만 자, 여기에 맞춰서 한 바퀴 또는 약간 길었을 때 두 바퀴 정도를 또 돌릴 수도 있거든요. 자, 이렇게 하시고 자, 한번 옆쪽으로 하셔서 자, 살리고, 이게 약간 길었을 경우에는 이런 느낌을 또 좋아하시는 고객도 있고, 한 번을 이렇게 해서 자, 위쪽으로 이렇게 해서 당겨서 이렇게 마무리를 해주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자, 꽃포장을, 라운드 꽃포장을 화이트 톤을 이용해서 포장을 해봤는데요. 이제 크루쿠마라든지 소구, 그 다음에 유니폴라, 이런 이제 brushing 이런 소재들을 적절하게 라운드 형태로 만들어가면서 가볍게 또는 유하게 잡습니다. 잡고 꽃의 배치는 중앙이 조금 더 올라오게 만드실 수도 있고, 그 다음에 평면으로 만들어서 이 꽃이 전체적으로 드러나는 느낌으로 꽃의 다발을 만들어 주시면 되십니다. 또한 부직포와 그 다음에 이게 약간 투명한 이 부직포 두 가지가 좀 대립의 관계를 이루긴 하지만 안쪽에 있는 부직포, 그 다음에 약간 질감이 거칩니다. 겉에 있는 것은. 그래서 약간 풀이 매겨진 뻣뻣한 그 부직포이기 때문에 이것은 받쳐주는 용도로 해서 라운드로 전체적으로 감싸지는 형태로 포장지를 잘라서 이렇게 래핑을 해주시면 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것은 포장지의 하단 부분은 고객이 원할 때 또는 꽃다발을 예약을 해 놓으시고 찾아가실 때 얘를 여며주시면 될 것 같아요. 또는 이제 잘라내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화이트 톤의 꽃과 그 다음에 전체적인 화이트 톤의 포장지 그리고 리본까지 오늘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